사랑의 하나님, 여름 무더위 이제는 서서히 물러나게 하소서. 아침과 밤, 이제는 조금씩 선선해지게 하소서. 아이들 지치지 않게, 노인들 힘들지 않게, 환자들 아프지 않게, 약자들 서럽지 않게, 폭염은 그만 지나가게 하소서. 여름은 이제 충분하게 하소서. 사람들의 삶의 방식도 돌아보게 하소서. 풍요와 발전의 이면도 돌아보게 하소서. 지나친 소비의 결과는 아닌지, 지나친 욕망의 결과는 아닌지, 지나친 개발의 결과는 아닌지, 기후위기라고 말만 하지 말고 남의 문제인 듯 무심하지 말고 인간 중심의 삶도 성찰하고 물질 중심의 삶도 성찰하고 성장 중심의 삶도 성찰하게 하소서. 저희가 하는 일이 생명에게 해가 되지 않게 하소서. 저희가 사는 삶이 생태계의 폐가 되지 않게 하소서. 잠시 빌려 쓰는 나그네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때가 되어 돌아갈 때 부끄러움이 없게 하소서. 오늘도 새날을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하며 즐겁게 살아가되 그 즐거움이 이웃들에게도 즐거움이 되게 하소서.
말에는 축하와 축복이 있게 하소서. 얼굴에는 웃음과 미소가 있게 하소서. 손에는 사랑과 나눔이 있게 하소서. 발에는 성실과 진실이 있게 하소서. 마음에는 자비와 연민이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